하나님의 의를 옹호하는 조사심판, 이게 세 번째 목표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회개해야 합니다. 앞에 나와 있는 두 가지는 구속의 이치를 몰랐다고 하십시다. 그래서 그 이치를 몰랐으니까 뭐 거듭나지 않으면 자라난다, 자라나는 수가 없다는 사실을 모를 수 있어요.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 자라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를 수 있어요. 왜? 태어나지 않았으면 자라나는 게 뭔지 모르니까 내가 애써서 자라나려고 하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신고나무가 애써가지고 이 장심낭 열매를 맺겠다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뭐 하지 않고? 거듭나도록 접붙임을 받지 않고. 여러분, 사과나무가 애쓰면 배열매 맺습니까? 안 되잖아요. 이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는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정말 무서운, 우리들의 정말 무서운 배도라는 사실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불신이 아니라 배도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 온 것인가? 사단에게부터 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느 분이신가? 우리는 계시된 말씀으로밖에 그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경험적으로 내 안에 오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목격함으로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절대적 신성에 대해서는 우리는 완벽한 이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도덕적 신성에 대해서는 봤습니다. 누구를 통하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신성이 성령을 통해 역사하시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거나 모두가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적 정의는 이렇습니다. 에베소 일 장 십일 절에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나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입니다. 절대 주권자죠. 그렇게 하셔도 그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주권자가 무엇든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의로운 분이에요. 왜? 관계적 신성으로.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가 의로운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존재가 의로웠기 때문에 그가 행하시는 모든 일은 자동적으로 의입니다. 너무나 행복한 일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할까? 이렇게 했으니까 의로우냐? 누구에게 옹호를 받거나 누가 인정할 아무런 이유도 근거도 할 수 있는 자격도 없다 이거예요. 누구든지.
네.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고는 이 말 자체는 어마어마한 배도예요. 하나님에 대한 무지요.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뭐라고요? 불신이죠. 하나님도 뭐 해야 돼? 옳았는지 글렀는지를 우리가 따져봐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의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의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안 믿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의하면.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 아래 우리가 존재합니다. 주권적 은혜 안에 아들까지 죽게 하시고 죄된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무슨 하나님과 의가 있는지 불의한지를 우리가 심판해서 그 의를 옹호해요? 말이 안 맞아. 하나님을 이렇게 모른다면 이건 하나님 앞에 큰 배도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는 여기 사도 바울은 구 장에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그냥 토기장이가 있고 우리는 토기장이의 손에 들려진 흙일 뿐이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토기장이가 이 흙, 이렇게 이렇게 만들 절 만들든 네가 왜 감히 하나님이 말이야 왜 그렇게 만들 따질 수 있느냐 이 말이죠. 그렇지 않다고. 하나님은 로하마 로루하마 너 내 자식 아닌 자식을 말이지 너 이 내 내 자식을 암미라 그러고 사랑하지 않는 너를 내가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긍휼이 없는 너를 내가 이 로 로 로하마를 로 로 루하마를 로하마를 로 암미를 암미라고 하나님 불러주신다 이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긍휼이 받을 만한 자격 없는 그들도 내가 긍휼히 여기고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들도 내가 내 백성이라고 부르겠다고. 이것이 무슨 발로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발로. 그런데 그 하나님은 원래가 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떻게? 의를 옹호해? 누가 옹호해요? 하나님보다 높은 분이 있어갖고 어디 보자 잘했나 못했나 그 맞느냐 심판합니까? 누가 하나님의 의를 옹호합니까? 하나님의 의를 누가 하세요? 천사가요? 어떤 분은 천사 앞에서 하나님의 의를 보여야 된대. 아니 천사가 누군데요? 이런 미혹이에요, 미혹. 이런 미혹에 빠져 있다고 하는 건 너무나 불행한 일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로마서 팔 장에 뭐라고 되는가? 우리를 택하신 자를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니는 하나님이니 누가 정죄하리로. 다시 살아나는 예수님인데 그 하나님 외핀 가지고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뭐라 그래요? 정죄하겠느냐. 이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당신들이 왜 시비 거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은 누구에게 의를 옹호받거나 하나님의 의를 켤 수 있는 그런 이유도 필요도 대상이 아니란 사실을 여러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이 모든 일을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이거를 의를 옹호한다는 말은 정말 저는 한 개인적으로 교회와 상관없이 성도님들과 관계없이 목사라고는 제 신분하고 떠나서 저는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는 이 말씀 속에 제 마음 가운데는 엄청난 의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누구길래 하나님의 의를 옹호할 수 있는가? 우리가 누구길래 하나님의 의가 옹호받아야 되는 이런 일을 있다라고 얘기하는가? 그러면 이 말은 우주의 다른 높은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존재가 있다는 것인가? 그들 앞에 하나님이 의롭다는 걸 보여야 되는가? 아니면 어떤 이처럼 천사, 왜 천사들 앞에 하나님이 의롭다는 걸 보여야 될까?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인데. 그런 발상은, 완벽하게 그런 발상은 인본주의적 발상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높이는 것 같이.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인정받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해 주는 것 같이. 그러나 그것은 불신을 숨기고 있는 거짓된 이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는 어디서 드러났느냐? 영원하신 의. 왜? 하나님의 존재가 영원한 분이기 때문에 그 본질이 의이기 때문에 그의 의는 영원한 의입니다. 언제 드러났느냐? 하나님의 의는 칠십 일에, 선지자가 그랬어요. 칠십 일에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 칠십 일에 허물이 마치고 죄가 마치고 죄악이 영속되고 영원한 의가 드러난다. 여기 답이 있잖아요. 영원한 의가 이미 십자가에서 드러난다고요. 그 영원한 의가 십자가에 드러났는데 무슨 의를 또 누구에게 이렇게 옹호해야 합니까? 옹호. 옹호란 말도 이게 좀 이 영어 vindicate를 이렇게 해서 그렇게 바꿔놔서 그렇지. 그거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롭다고 하는 것이 드러났다는 뜻이에요. 확증됐다. 자, 보시죠. 어디서 하나님의 의가 의롭지 않아도 상관없는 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의롭지 않을 수가 없어. 그냥 존재 자체가. 그 하나님은 뭐냐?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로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했다. 즉 우리 죄인을 죄가 없다라고 용서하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났다. 어디서 일어났어요? 십자가에서. 그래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는 이유는 자기가 의로우니까 예수 믿는 자를 다 내가 의롭다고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의가 아닙니까? 십자가에서 이미 드러나서 온 우주 안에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사단의 이 죄는, 저거는 죄는 정말 죄로구나. 죄의 이 참상이 드러난 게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영원한 의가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의가 의롭다는 것이 의인지 아닌지 불인지 아니면 그래서 성도들이 믿고 구원한 것이 그래도 하나님의 의인지를 누구 앞에 옹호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불경도 이런 불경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범죄를 위하여 예수님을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나니라. 의의 주인이세요.
의 자체인 분이십니다. 이 의가 온 천하에 만천하에 공개되면서 부활이라고 하는 이 모습으로 사람들이 하도 안 믿으니까, 예, 누구를? 전능하신 하나님인 걸, 스스로 존재하는 분임을. 그래서 온 우주 안에 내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란 사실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보여줬잖아요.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을 보고도 하나님의 의를 옹호하는 일을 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분은 어누구에게 의를 옹호받거나 누가 당신 잘했어요 칭찬하거나 이런 걸 받을 만한 이유가 없는 분이고 그분이 행하시는 모든 일이 의로운 일입니다. 사단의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는 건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왜냐? 여러분 여기 중요한 속임수예요. 보세요. 에, 이 사단의 이 의를, 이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고 하는 것은 왜 사단의 속임수냐? 이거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보시죠. 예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간구하고 있는 동안 사단은 그들을 범죄자로 하나님 앞에 고소한다. 그렇기 때문에 범죄자로 고소하는데 고소의 내용이 보십시오, 보십시오 하나님. 저 사람들이 저렇게 사는 게 어떻게 하나님 백성입니까? 내 백성입니다. 이렇게 고소한다는 거, 요 대쟁토 사백팔십사 페이지 요거 있는 다음 말이 그 말이에요. 사단이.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이 거짓말이에요. 이 말이 거짓말이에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이기지 못하여 용과 미가엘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여 하늘에서 저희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내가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다. 하나님 앞에서 참수하던 사단이 쫓겨나서 다시는 하늘에서 있을 곳이 없다. 그랬는데 하늘 재판정에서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고소한대요. 그러면 여러분 성경이 거짓말이에요? 이게 거짓말이에요? 성경에 다시는 사단이 그렇게 할 수 없다겠는데 그 사단이 우리를 고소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 그러니까 저런데도 어떻게 구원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고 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침묵하면서 내 피로 했다 이렇게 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무한한 값을 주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단을 침묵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 이 성경하고는 전혀 안 맞는 말이죠. 하나님 심판정에 사단은 있을 곳이 없습니다. 다시는 있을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단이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고소합니까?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우리 자녀들한테 이렇게 가르쳤잖아요. 지금. 너 지금 사단이 너 고소한다고 하나님 앞에. 늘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협박했잖아요. 우리가. 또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말 듣게 하려고 그렇게 했잖아요. 교회에서 목사들이 우리 성도들을 순종하게 하려고 이 말을 써먹었잖아요. 솔직하게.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근래 와서 이런 말을 저랬지만 아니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 그래요? 하늘에는 없다는데.
이 말은 처음 사단이 하나님을 대적할 때부터 하나님은 의롭지 않다고 한 것입니다. 사랑이 아니라고 한 것입니다. 그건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미혹입니다. 왜냐고요? 사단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자신이 어떤 일을 하는 일에 대하여 옳은지 그른 일을 물어보실 뿐 그걸 판단받고 심판받는 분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단은 바로 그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거절한 것입니다. 도덕적 하나님만을 가지고 그는 공격한 것이죠. 하나님은 그 이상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단이 이 모든 이, 이것들을, 이 주권적 은혜를 거절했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죽게 하시면서까지라도, 죽게 하시면서까지라도 그 사단의 모든 것들이 옳지 않다는 걸 보여줬어요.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사단은 하나님을 도덕적 하나님으로만 만들기를 원했습니다. 주권 하나님은 보지 못하도록 한 것이죠. 보고 싶지 않았죠. 그래야 사단이 누가 되니까 경배받는 자리에 들어가니까. 도덕적으로 하나님은 뭔가 불의한 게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은 충성하는 사람만 사랑한다. 율법을 지키는 사람만 사랑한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그게 사단의 가르침인 것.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순종하는 사람들을 의무하여 하나님 사랑하시는데 불순종하는 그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 못 죽어. 못 죽어. 예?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잖아요. 죄인을 위하여도 돌아가시는 하나님. 예. 그런데 우리는 조사심판인데 자격을 검사한다? 이 말은 누구 발상이야 그럼? 사단의 발상 아닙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도덕적으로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고 공격하는 건 사단인데 그걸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조사심판이란 이름으로 지금 사단의 뜻을 따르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거역하고요. 도덕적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다 이거죠. 예. 누가 원하는 거예요? 사단이 경배받기 위해서 도덕적 하나님을 흠집을 내는 것입니다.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기가 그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사심판을 만들어 사단을 그 자리에 때려놓고 있다 이 말이죠. 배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정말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여기 보십시오. 사단의 반역의 원인이 바로 그것 아닌가? 도덕적인 하나님으로 만들어서 모든 은혜와 역사의 이유가 타당한지를 보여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보여달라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마치 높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 불신을 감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하늘에서부터 시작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옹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불신에 대한 또 다른 이름입니다. 배도입니다. 우리는 조사 심판을 통해서 그 사단의 뜻에 순종하고 사단의 뜻을 더 옹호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의가 옹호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의가, 사단의 뜻이 옹호되는 것이, 그래서 뭘 세울 수 있게 만들어진 거예요? 짐승의 우상이 서게 만들어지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단에게 강력한 사단의 미혹에 빠져있다는 사실을 우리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회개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고는 다른 치명적인 오류가 또 있어요. 그건 뭐냐? 구원에 합당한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모세는 조사 심판도 없이 승천했어요. 부활했어요. 승천했어요. 엘리야는 죽음도 경험하지 않고 바로 하늘로 직송 갔습니다. 십자가의 강도도 물론 아무것도 없이 구원받은 것처럼. 에녹은 어떻습니까? 에녹은 조사 심판도 없이 그냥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돌아가실 때 무덤에서 부활하신 분들은 그런 조사 심판도 없이 어떻게 부활을 해야 합니까? 이건 다 하나님의 의가 아니잖아요. 사단에게 빌미를 준 거죠. 어떻게 예수님 돌아가실 때 승천하시, 무덤에서 부활해가지고 함께 승천했다고 얘기하는 우리들, 그들이 부활에 합당한 자격을 심사받지도 않고 부활했다면 하나님의 의가 아니죠. 왜? 법이 정해졌는데 안 한 것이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치명적인 거짓말이에요. 치명적인 독소입니다. 이건 사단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교회가 사단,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사단의 미혹이 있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미혹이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잘 믿으면 사단이 위험해지니까. 그래서 저는 이 하나님의 의를 옹호한다는 이 말은 너무나 무서운 이야기고 너무나 무서운 배도입니다. 이거는 이 정말 조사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많이 막히게 돼 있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 그렇니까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으니까 구원론에 대한 오해가 된 것이고, 지금까지 여러분과 같이 나눈 모든 일에 대한 오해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하십시다. 저희가 회개함으로 이 교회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회개를 세상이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정직하게 이럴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어떤 일을 회개하려면 이렇게 하라 그러잖아요. 고백하라고. 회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복하는 거라고. 우리는 뭐라고 자복해야 돼요? 우리의 불신을 조사심판이라는 교리의 이름으로 덮었다고 얘기해야 안 됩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래 조사심판이 성서적이지 아니라고 말할 때 그들이 틀렸다고 안 했습니까? 당신들이 틀렸다고, 우리가 맞다고. 여러분, 오늘 저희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불신, 사단이 하나님을 공격한 그걸 그대로 우리가 이 가르침 속에 집어넣어서 그러나 어둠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진심으로 회개할 수 있습니다. 전 성도 여러분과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그동안 침묵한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하고, 이것을 잘못 알고 이대로 신앙생활을 이것처럼 해오면서 우리만 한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이 사실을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보여줬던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뒤로하고 우리의 의가 앞섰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도덕적 하나님으로만 섬겨 가고자 했던, 그래서 태어난 것은 자라난다는 사실을, 생명 있는 것은 자라게 돼 있다는 사실을 믿은 것이 아니라 인간의 애씀으로 변화될 수 있고 우리의 노력으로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지 않아도 은연중에 실천해왔던 우리들을 회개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교회를 향해서 이것 때문에 이단 소리를 듣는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바로 잡는다면 이제 더 이상 이단의 칼날을 이 교회를 향해 들여지지 않고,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칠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 복된 기별이 영혼의 안식을 가져다주는 이 복음의 정수가 세상 사람들에게 전거되고 마지막 원수에게 원수에게 돌아가 우상에게 경배하게 하는 그런 일이 증거될 때 그 우상에 경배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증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엑기스인 안식일을 위해서 우리는 드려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이 화형주에 우리를 매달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거듭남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주신 거듭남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순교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죽을 수 없는 사람들이니까요. 죽은 자를 심판하는 것, 의인, 살아있는 의인들의 자격을 검사하는 것은 성경적으로 안 맞는다면 이것보다 하나님의 성품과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구원의 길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품성을 옹호한다는 말을 할 때 우리는 벌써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미혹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에 미혹돼서 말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더 높이는 것 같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더 근사하게 섬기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그것은 하나님을 깎아내는 것이요, 하나님을 내려서 도덕적인 하나님으로 만들어놨던 주권 하나님을 거부하는 치명적 독소가 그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회개하고 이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 함께 회개하지 않으시겠습니까?